예수겔 21장을 낭송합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예루살렘으로 향하며 성소를 향하여 소리내어 이스라엘 땅에게 예언하라. 이스라엘 땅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지라. 내가 의인과 악인을 내게서 끊을 터이므로 내 칼을 칼집에서 빼어 모든 육체를 남에서 북까지 치리니 모든 육체는 나 여화가 내 칼을 칼집에서 빼낸 줄을 알지라 칼이 다시 꽂히지 아니하리라 하셨다하라 인자야 단식하되 너는 허리가 끊어지듯 단식하라 그들의 목질에서 슬피 단식하라 그들이 내게 묻기를 내가 어찌하여 단식하느냐 하거든 대답하기를 지앙이 다시 온다는 소문 때문이니 각 마음이 녹으며 모든 손이 약하여지며 각 영이 쇠하여 모든 무릎이 물과 같이 약해지리라 보라 치앙이 온나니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에 너는 예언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이같이 말하라 가리어 가리어 날카롭고도 빛나도다 그 가리의 날카로움은 죽임을 위함이요 빛남은 번개같이 되기 위함이니 우리가 즐거워하겠느냐 내 아들의 귀가 모든 나무를 업신여기는 도다. 그 칼을 내 손에 잡아 쓸만하라도 빛나게 하되 죽이는 자의 손에 넘기기 위하여 날카롭고도 빛나게 하였도다 하셨다. 인자의 너는 프리즈더 슬피 울지어다. 이것이 내 백성에게 임하며 이스라엘 모든 고간에게 임하미로다. 그들과 내 백성이 함께 칼에 넘긴 바 되었으니 너는 내넉적다리를 칠지니라. 이것이 시험이라. 만일 업신여기네 주가 없어지면 어찌할까? 주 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손뼉을 쳐서 칼로 두세 번 거듭 쓰이게 하라. 이 칼은 죽이는 칼이라 사람들을 둘러싸고 죽이는 큰 칼이로다. 내가 그들이 낙담하여 많이 엎드러지게 하려고 그 모든 성문을 향하여 번쩍번쩍 하는 칼을 세워 놓았다. 오호라, 그 칼이 번쩍같고 죽이기 위하여 날카로웠다. 가라 모이라, 오른쪽을 치라. 대어를 맞추라. 왼쪽을 치라. 향한 대로 가라. 나도 내 손뼉을 치며 내 번호를 다 풀리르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바벨론 왕의 칼이 올두 길을 한 땅에서 나오도록 그리되, 그 성으로 들어가는 길, 어귀에다가 길이 나누어진 지시표를 하여 칼이 암문족속의 라빠에 이르는 길과 유다 견관성 예루살렘에 이르는 길을 그리라." 바벨론 왕이 갈렛길 곧두길 어귀에 서서 성을 치대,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점계를 얻었으므로, 공성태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며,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들를 설치하고, 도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전에 그들에게 명약한 자들은 그것을 거짓 점계로 여길 것이나 바벨론 왕은 그 취약을 기억하고 그 머리를 잡으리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의 악이 귀엽을 되살리며 너의 허물이 드러나며 너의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나도다 너희가 기억한 바 되었은즉 그 손에 잡히리라 너 그가 가여 증상을 당할 이스라엘 왕아 내 날이 이르나니 곧취약 악의 마지막 때이니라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관을 제거하며 왕관을 벗길지라. 그대로 두지 못하리니, 낮은 자를 높이고 높은 자를 낮출 것이니라. 내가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니와 이것도 다시 잊지 못하리라. 마땅히 얻을 자가 이르면 그에게 줄이라 인자야, 너는 주 여와께서 호 안문적석과 그의 능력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다고 예언하라. 너는 이러기를 칼이 뽑히도다, 칼이 뽑히도다, 죽이며 멸절하며 번개같이 되기 위하여 빛나도다. 네게 대하여 허무한 것을 보며, 네게 대하여 거짓 복수를 하는 자가 너를 중상당한 중상당한 악한 악인의 모이 위에 두리니 이는 그의 날곧취하의 마지막 때가 이름이로다 그러나 칼을 그 칼집에 꽂을지어다, 내가 지음을 받은 곳에서, 내가 출생한 땅에서 내가 너를 심판하리로다. 내가 내 분노를 내게 쏟으며 내 진노의 불을 내게 내뿜고 너를 짐승같은 자곧 멸하기로 약속한 자의 손에 넘기리로다. 내가 불의 섭과 같이 될 것이며 내가 피가 나라 가운데 있을 것이며 내가 다시 기억하지도 못할 것이니 나 여호와가 말하였음이라 하라. 에스겔 21장 1절로 32절입니다. 예스겔 22장을 낭송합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심판하려느냐 이 피흘린 성업을 심판하려느냐 그리 하려거든 자기의 모든 가정한 일을 그들이 알게 하라. 너는 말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자기 가운데 피를 흘려 벌 받을 때가 이르게 하여 우상을 만들어 스스로 더럽힌 성아. 내가 흘린 피로 말매마 죄가 있고 내가 만든 우상으로 말매마 스스로 더럽혔으니. 내 날이 가까웠고 내연안이 잦도다. 그러므로 내가 너로 이방인의 능력을 받으며 만군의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노라. 너 이름이 더럽고 어지러움이 많은 자여, 가까운 자나 먼 자나 다 너를 조롱하리라. 이스라엘 모든 고관은 각기 권세대로 피를 흘리려고 내 가운데 있었도다. 그들이 내 가운데에서 부모를 없인 여겼으며 내 가운데서 나그네를 학대하였으며 내 가운데서 구하와 과부를 하야하였도다. 너는 나의 성읍들을 업신여겼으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으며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이간을 붙이는 자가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산 위에서 재물을 먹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음행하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자기 아버지 하체를 드러내는 자도 있었으며 내 가운데 월래가하는 부정한 여인과 관계하는 자도 있었으며 어떠한 사람은 그 이곳의 아내와 가정한 일을 행하였으며 어떤 사람은 그의 며느리를 더럽혀 음행하였으며. 내 가운데 어떤 사람은 그 자매 곧 아버지의 딸과 관계하였으며 내 가운데 피를 흘리려고 뇌물을 받는 자도 있었으며 내가 변돈과 이자를 받았으며 이익을 담아여 이웃을 속여 빼앗았으며 나를 잊어버렸도다 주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내 가운데 피 흘린 일로 말며마 내가 손뼉을 쳤나니 내가 내게 보응하는 날에 내 마음이 견디겠느냐 내 손이 힘이 있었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내가 너를 모든 나라 가운데 흩으며 각 나라에 해치고 너의 더러운 것을 내 가운데서 멸하리라. 내 자신 때문에 나라들의 목장에서 수치를 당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풀무불 가운데는 노시나 주석이나 쇠나 나비며 은혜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 즉, 내가 너희를 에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노치나 쇠나 나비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뭇불 속에 넣고, 불을 붙이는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되 은이 분노 불 가운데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누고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에 위 쏟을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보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피를 얻지 못한 땅이로라 하라. 그 가운데서 선자들이 반역함이 우는 사자의 음식물을 움킴 같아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보를그 가운데서 만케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봄하였으며, 내 성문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를 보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 그 구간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일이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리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는 그 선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치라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습니다. 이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공핍자를 압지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하이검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해 쏟으며 내친묵의 불로 인하여 그들을 행위대로 그들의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와의 말씀이니라 예수겔 22장 1절로 31절입니다 예수겔 23장을 낭송합니다 또 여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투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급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늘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얼음 만져져나니그 이름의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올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아나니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여 오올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행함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곧 그의 이웃 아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옷을 입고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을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아수르 사람들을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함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애급사람과동침함에그 처녀의 가슴이 얼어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함함을 맞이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자 곧 그가 연애한 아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들을 죽여 여인들에게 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올리바가 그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력을 더하여 그 형의 가늠함 보다 그 가늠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그가 그의 이웃 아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고 고관과 감독이요 말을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들이었느니라 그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음행을 도아했음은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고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문은다 준수한 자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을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사람들에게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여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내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그가 그의 음행을 도하여 젊었을 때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그의 하체는 낙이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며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그러므로 오올리바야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나를 치게 하리니 그들은 바벨론 사람과 갈대아 모든 무리, 두곧과 소와 고아와 사람과 또 그와 함께 한 모든 아수 사람 곧 준수한 청년이며 다 고관이며 감독이며 귀인과 유명한 자여 다 말타는 자들이라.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두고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와서 너를 애워싸리라. 내가 재판을 그들에게 부친, 맡긴 즉 그들은 그들의 법대로 너를 재판하리라. 내가 너를 향하여 질투하리니 그들이 분내어 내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남은 자들을 칼로 엎드려뜨리며 내자녀를 빼앗고 금 낳는 자를 불에 사람이요. 내 옷을 벗기고 내장식물을 빼앗을지라. 이와 같이 내가 음란과 애급당에서 행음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여. 다시는 애급을 기억하지도 못하게 하리라. 주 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는 내가 미워하는 자와 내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이리니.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내게 행하며 내 모든 수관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두어서 내 음행에 벗은 몸, 곧내 음난하여 행음하던 것을 드러낼 것이라. 내가 이같이 당할 것은 내가 음난하게 이방을 따르고 그 우상들로 더럽했기 때문이로다. 내가 내 형길로 행하였은 즉, 내가 그의 잔을 내 손에 줄이라 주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깊고 크고 가득히 담긴 내 형의 잔을 내가 마시고 고숨과 조롱을 당하리라. 내가 내형 사마리아의 잔, 곧 놀람과 폐망의 잔에 넘치게 취하고 근심할지라. 내가 그 잔을 다 기울여 마시고 그 깨어진 조각을 심으며 내 이방을 꼬집을 것은 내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 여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주 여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를 잊었고또 나를 내등 뒤에 버렸은 즉, 너는 내 음란과 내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여와께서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오올라와 오울리바를심판하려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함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그 우상과 행함하여 내게 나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그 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자녀를 죽여 그 우상에게 드려 그날에 내 성수에 들어와서 더럽혔으되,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하였으며, 또 사제를 먼 곳에 보내 사람을 불러오게 하고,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하고 눈썹을 그리고 스스로 단장하고, 화려한 자리에 앉아 상을 차리고 내 향과 기름을 그 위에 넣었고. 그 머리와 편히 짓거리고 즐겼으며 또 광해에서 잡류와 술취한 자를 청하여 오매. 그들의 팔찌를 그 손목에 끼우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웠도다. 내가 음행으로 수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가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함하였도다. 그들이 그에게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 같이 음란한 여인 오올라와 올레바에게나왔은지 의인이 간통한 여인들을 재판은 같이 재판하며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은 같이 재판하리니 그들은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 보내 그들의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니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살하리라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의 정신이 끼어 너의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너의 음란으로 너에게 보응한 즉, 너희가 모든 의상을 위하여 죄를 담당할지라. 내가 주 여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예수겔 23장 1절로 49절입니다.